안녕하세요 여러분, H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이블룸 밀크토스트 스퀴시를 4종을 다 샀어요. 그래서 하나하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맨 첫 번째는 가장 오리지널 디자인인 밀크 디자인이에요. 이렇게 보시면 아이블룸 그리고 스퀴시 재팬이 써있고 골드 볼 체인도 있고요. 얘는 하얀색 정말 깨끗한 우유 토스트 색깔입니다. 진짜 두께에 비해서 엄청 느리게 올라오고 촉감이 진짜 좋아요. 이렇게 저는 이 포장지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자, 이 토스트 squishy를 예전부터 너무 갖고 싶었는데 오늘 진짜 드디어 갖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. 정말 이거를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엄청 기다렸는데 다행히 갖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. 그 다음은 이렇게 딸기 <clears throat> 디자인인데요. 이거는 제 생각에는 딸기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아닌가? 다른 색도 예쁘긴 한데 딸기가 약간 좀 귀여운 것 같아요. 예쁜 것 같아요. 예쁘기는. 여기 볼 체인도 똑같이 들어있고 제가 이 토스트 squishy를 워낙에 너무 갖고 싶었기 때문에 또 엄청 느리게 올라옵니다. 저는 이 토스트 squishy의 텍스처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 텍스처 자체가 엄청 식빵처럼 잘 표현되어 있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은 이렇게 메론인데요. 메론도 진짜 은근히 메론이 약간 끌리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해야 되나? 그렇고 이렇게 생겼습니다. 포장지는 다 똑같죠? 아닌가? 포장지는 다 똑같아요. 이 밀크 색깔도 다 똑같고, 네, 똑같습니다. 그 다음은 이렇게 바나나인데 바나나가 생각했던 것보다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좀 놀랐던 색깔인데 얘도 진짜 좋아요. 얘가 엄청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아이블룸이라고 써있고 여기 볼 체인도 또 역시 달려있습니다. 여기에 여기 보시면은 볼 체인을 끼우는 구멍이 있어요. 근데 딱히 볼 체인을 끼울 일이 없을 것 같네요. 자, 이거를 10개 정도로 샀어요. 그래서 6개는 판매를 할 예정이고 4개는 제가 소장을 할 예정입니다. 자, 너무 예뻐가지고 다 팔 수가 없습니다. 전 특히 이 뒤에 디자인이 좀 예쁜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제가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안녕!